진짜 사방이 다 눈이랑 얼음이네.
우리한테 개척의 힘이 있어서 그래. 가혹한 환경에도 적응할 수 있다고 이해하면 쉬울 거야.
에이, 설명할 필요 없지. 어차피 알아도 그만, 몰라도 그만인걸. 저기 다낭, 우리 어디로 가야 해?
위치 추적대로라면 목표가 전방 멀지 않은 곳에 있어.
그럼 꿈을 대지 말고 출발하자.
잠깐, 먼저 정리할 겸 회의를.
아휴, 또 시작이네. 다낭의 습관이야. 정보 나열하는 걸 좋아하거든.
너희가 알아둬야 할 것들이 있어.
그래, 말해보셔. 듣고 있어.
첫째, 지금 등록한 좌표를 기억해둬. 열차로 복귀할 때 여기로 돌아와야 할 수도 있으니까.
에? 왜? 우리 차표 있는 거 아니었어?
그게 바로 내가 말하려는 두 번째야. 좌표는 언제 어디서나 목숨을 구해줄 수 있는 동아줄이 아니지. 임무를 수행하다가 뜻밖의 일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 퇴로를 남겨두는 거 잊지 마.
너무 신중한 거 아니야? 너랑 내가 있으니까 별 문제 없을 거야. 맞아. 뭘 좀 아는구나. 다낭, 너도 히메코 언니한테 계속 내 돌보미 취급받는 거 싫잖아.
잘 알고 있네.
그럼 다들 만장일치한 거다. Let's go!
눈보라가 심해. 모두 흩어지지 마.
우리 어느 방향으로 가?
북쪽.
거긴 더 춥잖아.
여긴 반대로 북쪽이 좀 더 따뜻해.
어?
왜 그래?
뭔가 있는 것 같아. 움직이는 걸 봤어.
현지의 맹수일지도 모르니 조심해.
무슨 소리 안 들려? 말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laughs> 저기, 숨지 마세요. 얼어서 벌벌 떨고 있잖아요.
입 꾹 닫고 있어도 아무 소용 없어요.
잠깐 비켜봐, 마치 세븐스. 눈 가리고 아웅하는 사람한테 가장 좋은 방법은
어이쿠. 형씨, 이럴 필요는 없잖아요. 눈에 숨은 게 뭔 대역죄라고 날 이렇게 찌르는 거예요. 아, 하지만 영웅님들을 탓할 순 없죠. <laughs> 제가 갑자기 나타났으니 맞을만 합니다. 아니면 여러분을 뵙지도 못했겠죠? <laughs> 뭐, 게파드님도 오셨나요? 제가 게파드님이랑 잘 아는데.
누구요?
아, 블루코트 아니었어? 진작 말하지. 같은 처지끼리 이러는 건 너무한 거 아니야? 난 삼포코스키. 만나서 반가워. 기억해두지. 이렇게 꽁꽁 언 곳에서 산 사람 만나기란 쉽지 않은데 은신처는 어디야? 나도 가면 안 될까? 실버 메인 처리대가 아직 날 쫓고 있을 거야. 아니, 다들 장사 처음에 밀실도 준비 안 했어? 아, 상층을 무단 이탈하는 게 범죄라는 건 알고 있지? 그래, 왜 그래?
우린 여기에 처음 와.
오, 초보자구만. 고대 유물에 관심 있는 거야? 크게 한 건 해보려고? <laughs> 괜찮아, 나한텐 말해도 돼. 나 삼포 독식은 안 하니까. 세상에 보물이 얼마나 많은데 다 같이 먹고 사는 거지. <laughs> 그래, 말해. 난 후배들 챙겨주는 거 좋아하거든. 근데 빨리 말할래? 실버 메인 처리대가 올까봐 무서워. 근처를 어떻게 정의하냐에 따라서 다르지. 멀지도 가깝지도 않아. 북쪽으로 조금 더 가면 유니온이고. 길 몰라? 우와, 균열을 파악해서 바깥으로 나온 거야? 대단한 친구네.
균열?
봉인된 왜곡의 입구 말이야. 공기를 큼지막하게 파낸 것처럼 생겼지. 그 안은 길이 사방으로 통하고 위험하지만 길만 찾아내면 아주 유용해.
열개를 말하는 건가 봐.
열개? 너희는 그렇게 불러? 그래, 정해진 이름은 없으니까.
한파를 막아낼 인류의 유일한 보루, 플라미아의 가호를 받는 도시. 상층 사람들은 그렇게 말하더라. 유니온을 모르다니. 와, 설마 하층에서 몰래 나온 건 아니지? 어느 통로로 온 거야? 내 말은 어느 균열로 나온 거냐고. 아, 싫으면 말 안 해도 돼. 영업 기밀일 테니 이해해.
자꾸 상층 하층 하는데 그건 뭐예요?
유니온의 두 구역으로 지상에 있는 건 상층, 지하는 하층이라고 해. 상층은 즐겁지만 하층은 괴롭지. 상층은 스스로를 성민이라고 하층은 악마라고 불러. 그냥 일종의 표현 방식일 뿐 사실 별 차이는 없어. 살아있는 자체가 대단한 거지. 블루코트들이야. 네가 아는 유니온의 무장 세력, 집법관, 경찰, 군대. 한마디로 우리 같은 밀수업자들의 원수. 알잖아. 여기저기 뒤져보고 고대 유물 좀 챙겨서 팔고. 블루코트들이 금지한 일이지. 하지만 사람은 돈에 죽고 돈에 산다고. 유니온은 주변 보물을 그대로 두는데 낭비하면 안 되잖아. 아, 운이 나빠서 성을 빠져나올 때 블루코트한테 들켰어. 그것도 게파드 랜도의 직속 부대라 도망치다가 어쩔 수 없이 눈에 숨었지. 어, 그래. 그럼 빨리 가자. 실버 메인 처리대가 아직 날 쫓고 있다면.
길 좀 안내해 줄 수 있나요? 우린 여길 잘 몰라서.
동생, 길 안내는 쉽지. 하지만 내가 또 사람 돕는 일에 환장하거든. <laughs> 친절은 이 삼포의 대명사라고. 따라와. 블루코트들한테 들키지 않게 조용히 하고. 너흰 유니온 사람 같지도 않고 그렇다고 하층 구역에서 온 것 같지도 않은데.
그만 좀 물어봐요.
우린 외부에서 왔어. 알려줄 수 있는 건 그게 다야.
외부? 우와, 더 궁금하네.
눈발이 작아졌단 건 방향이 맞다는 거야. 축복받은 도시. 이곳만이 눈보라를 두려워하지 않지. 플라미아가 수호하고 있거든. 너희 플라미아는 알지?
저건?
아, 아까 말한 실버 메인 처리대 기억해? 그들이야. 형제들 도와줘. 잡히고 싶지 않아.
봐준다고? 그게 뭐지?
속전속결로 끝내자고. 간지럽지도 않군.
덤벼봐. 할 수 있겠어?
비켜. 분쟁을 일으킬 생각은 없어. 봐준다고? 그게 뭐지?
속전속결로 끝내자고.
맛 좀 봐라!
덤벼봐. 할 수 있겠어?
비켜. 분쟁을 일으킬 생각은 없어. 바로 지금이야.
속전속결로 끝내자고.
네 차례야.
덤벼봐. 할 수 있겠어? 싫어.
봐준다고? 그게 뭐지?
속전속결로 끝내자고.
덤벼봐. 할 수 있겠어?
용의자는
도망갔습니다.
동료를 잡았으니 그가 구하러 올 수도 있다.
동료는 개뿔? 변명이 아니라 진짜 동료 아니라고요. 봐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우릴 버리고 갔잖아요. 눈 속에서 구해줬더니 우릴 이용해서 당신을 상대하다니, 놀아나지 마세요.
닥쳐! 게파드님께 이토록 무례하다니!
괜찮다, 카일. 그저 자신을 변호할 뿐이니. 이건 플라미아께서 허락하신 권리야. 그녀의 말이 거짓이라면 집정관님께서 마땅한 벌을 내릴 것이다. 눈 속에서 용의자를 구했다고 했지. 하지만 평범한 시민이 유니온을 떠나는 건 금지라는 걸 모르나. 이곳에 나타난 것만으로 큰 죄야.
말해도 안 믿겠지만 우린 이곳 사람이 아니에요. 넌 조용히 해.
우린 엄청 먼 곳에서 왔어.
인류의 도시가 있다고 해서 왔어요.
먼 곳? 한파의 바깥인가? 그곳에 남아있는 인류가 있나?
헛소리! 대장님, 저들의 입을 막게 해주세요. 저건 신성 모독입니다.
진짜라니까요. 봐요. 우리 셋은 여기 사람 같지 않잖아요.
아니, 카일. 지금은 이 말의 진위를 판단할 수 없다. 저들의 옷차림을 봐. 확실히 유니온 복장이 아닐 뿐더러 몸에 지닌 저 고대 유물은 우리가 비슷한 것들을 발굴한 적도 박물관에도 없는 물건들이지.
하지만...
그리고 이건 직감인데 뭔가 특별한 게 있다. 집정관님과 비슷한 느낌. 그러니 카일, 저들의 판결권은 나와 너에게 있지 않다. 정말로 외부인이라면 저들은 1000년 만에 처음으로 유니온 외부에 사람이 살아있다는 증거다. 이건 집정관님께 필히 보고해야 할 사안이야. 집정관님이 처분 결정을 내리시기 전까지 저들을 범죄자로 대하면 안 돼.
그럼 용의자는...
근처 성벽에 소대를 추가 파견해 순찰하도록. 그럼 도망가지 못할 거다. 지금은 더 중요한 임무가 있다.
들었어? 내가 큰 건 했다고. 이번엔 사고 안 치고 모두를 구했어.
안심하긴 일러. 아직 위기를 넘긴 건 아니야.
미안하지만 나랑 가줘야겠군. 벨로보그에 보내주지. 방금 한 말이 사실이라면 집정관님이 친히 너희들을 만나실 거다. 유니온에 온 걸 환영하지.